장난꾸러기 호박벌. 와. 혹시 장난꾸러기 나방이라고 다 할 줄 알아요?
네.
그거랑 비슷한 게임입니다. 메뚜기가 그려진 카드가 있는데 이거를 사람하고 사람 사이에 놔요. 나는 여기 있는 메뚜기랑 여기 있는 메뚜기 요렇게, 이게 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메뚜기는 저하고 UPD님이 공유하는 겁니다. 그리고 꽃가루 카드 가운데 넣었습니다. 그리고 나이 많은 사람 한 명이 이 경비벌레를 가져요. 이거 학교 선도부 같을 거야. 그리고 카드를 8장씩 나눠 가져요. 자, 이렇게 하고 한 장만 펼칩니다. 준비가 끝났고요. 맨 처음 펼친 카드가 특별한 카드더라도 여기 있는 꽃그림만 보면 돼요. 자기 차례가 되면 카드 한 장을 내거나 낼 카드가 없으면 카드 한 장 먹으면 돼요. 그리고 손에 있는 카드 다 떨면 이깁니다. 카드 내는 방법은 버린 카드 맨 위에 있는 카드의 꽃을 보세요. 꽃에는 두 가지 색깔이 있는데 둘 중에 한 색깔을 포함하는 카드라면 낼 수 있어요. 가령 낼 수 있습니다. 낼 수 있겠죠? 낼 수 있을까요?
못 냅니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게임을 정직하게 해야 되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게임을 좀 정직하지 않게 해도 됩니다. 말하자면 그냥 카드 한 장 몰래 이렇게 소매에 넣거나 카드 한 장 바닥에다 떨어뜨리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카드를 버려도 괜찮아요. 게임에서 이거를 장난이라고 할게요. 그런데 중요한 규칙, 이 호박벌 카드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낼 수 없고 반드시 장난을 쳐서 없애야만 해요. 그러니까 손에 이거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장난쳐야 돼. 하지만 나는 게임을 정직하게 해도 되는 대신에 호박벌도 그냥 낼 수 있다. 자, 그런데 장난칠 때 강호의 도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한 번에 두 장 이상의 카드로 장난치기 없음. 카드 든 손이 테이블 밑으로 내려가기 없음. 그리고 이 게임은 다른 사람들이 장난치는 걸 얘가 적발하는 게임이거든요. 이 적발할 때 잠깐 게임 멈추고 재판이 열리는데 그 재판 도중에는 장난치면 안 돼요. 재판 때는 좀 경건하게 해주세요. 재판은 게임 중에 잠깐 저기 소매 넣는 거 봤는데 이렇게 지적하는 걸 말해. 유죄로 판명되면은 그 사람이 이걸 가져가고 손에서 카드도 한 장 줄 거예요. 결백한데 괜히 딴지를 건 것이 되면은 주인은 안 바뀌고 그냥 카드를 한 장 먹을게요. 특수카드에는 이런 게 있어요. 요거 꽃그림하고 상관없이 언제든지 낼 수 있는 거미줄입니다. 대신에 거미줄이 맨 위에 있으면은 그 다음에는 거미밖에 못 내요. 거미가 있으면 꼭 거미 내야 되고 거미 없는 사람은 그냥 카드 한 장 먹어야 됩니다. 말벌 나오면은 말벌을 손으로 이렇게 때리세요. 다른 사람들도 때리는데 제일 손 느린 사람은 나머지 모든 사람한테 카드 한 장씩을 그냥 받아야 돼요. 다만 이때 여러분 호박벌 처리하기 힘들었다고 호박벌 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말벌 중에는 꼬리끝이 약간 다르게 생긴 말벌도 있어요. 이렇게 살짝 침 보이죠? 이거 제일 먼저 때린 사람이 벌칙을 대신 받는 거예요. 요런 말벌은 제일 손 느린 사람이 벌칙을 받는 거고 요거는 손 잘못 나간 사람이 벌칙을 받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나비. 나비를 내면은 다른 사람 하나를 지적하세요. 그럼 그 사람은 나비 낸 사람 손에서 카드 한 장 뽑아가야 돼요. 근데 이때 호박벌 가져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 다음에 꽃가루벌. 얘랑 그림 비슷하다는 거 알겠어요? 이거 낸 사람이 꽃가루다라고 말하고 이걸 들고 아무나 이렇게 바르세요.
자기 몸에 닿으면 그 사람은 카드 2장을 먹어야 돼. 근데 3초 동안 도망다니면 돼. 꽃가루다 하는 동안에 테이블 밖으로 도망가든가 하세요. 3초 동안 꽃가루 맞은 사람 없으면 다시 리플레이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메뚜기 왜 있나 궁금할 거야. 게임 중에 메뚜기를 가져갈 수 있어. 메뚜기는 나하고 이 사람이 공유하는 거지. 이 메뚜기는 나하고 이 사람이 공유하는 거고. 근데 게임 중에 그냥 메뚜기 이렇게 쓱 몰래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메뚜기가 없어졌다는 걸 누군가가 카드를 낼 때까지 눈치를 못 챘다. 그럼 메뚜기 눈치 못 챘구나 라고 알려주고 2장 먹게 하면 돼. 자, 이거 빨간색이니까 낼게요. 다음 어린이.
오호.
아, 그렇구나. 잠깐, 잠깐. 특수카드였죠? 미안합니다. 내가 이거 만진 걸로 합시다. 여러분 저한테 카드 한 장씩 주세요. 아, 예, 메뚜기 내려놓으시고.
<laughs> 아, 정말
아, 이게 너무
아, 안 보이네, 안
사람들.
아우, 진짜
보이네.
아.
뭐 이 상태에서 누가 내면은 그 한 거예요.
전혀 몰랐어.
자, 간단하죠? 꽃가루인데. 자, 2장 드시고.
아하하.
다음 사람 하세요.
어, 메뚜기.
아, 예, 알았어.
오.
오케이. 이거 아슬아슬한 세이프예요.
안 보여.
아!
한 장씩.
나 왜 맨날 이러지? 아.
아, 제 거는
나 맨날 이거 늦게 쳐.
오케이.
아, 진짜. 제 차례인가요?
아니, 얘 차례.
메뚜기 내려놔요?
오케이.
아, 내 메뚜기 어디 갔어?
<laughs>
내놔.
이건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먹어야 되죠.
2장 먹어. 오케이. 자, 다음.
아, 나 정말 이 게임 너무 싫으네, 진짜. <laughs>
어, 메뚜기.
아, 알았어요. 이거 거미 없네? 아이, 한 장 먹어야겠다.
아, 정말.
메뚜기 내놔요?
아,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다들 잘 봐요?
이거 지금 소매에 넣는 거 봤어요. 유죄죠?
와하.
오케이. 이거 다시 손으로 가져가고, 이거 먹고, 내 손에 있는 카드도 한 장 줄게요.
아, 정말.
간단하구만.
아, 오늘 이거 안 받네.
자, 빨리.
이거 카드 너무 많은데? 아, 빨리빨리 하시죠. 아, 나 저기 이거 메뚜기.
계속 먹어야 되네.
아, 알았어.
<laughs> 아하이.
아씨. <laughs> 참 세상 쉽지 않구만.
또.
오케이, 숙사!
아, 두 장 먹어야 돼.
맞습니다. 아하.
와하.
두 장 드세요. 자, 한 장씩 받아.
일단 메뚜기. 메뚜기 가져갔었어.
오케이.
아, 진짜? 내 거?
네.
두 장 먹으세요. 조금 설명이 좀, 아, 그렇구나. <laughs> 근데 여러분, 호박벌들을 어떻게 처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리가 안 되고 있는데, 다들?
그러게.
아, 오케이.
주세요.
<laughs>
누가 뽑아요?
누구로 하실래요?
끝났는데?
예, 끝났습니다.
어, 뭐야?
이렇게 손을 털면 끝나는 거예요.
아, 아, 정말.
자, 게임 중에 이런 상황이 나올 것 같아서 안 나왔지만 만약에 더미가 다 떨어지면 요거 그대로 뒤집어서 쓰세요. 그리고 게임이 끝나면 나머지 사람들은 벌점 받아야 되는데 벌점은 요런 카드는 1점, 근데 뭔가 효과가 있는 카드는 5점, 그리고 호박벌은 10점, 그러니까 21점 벌점이고 2점 벌점이고 보여주시죠.
난리 났는데, 여기?
5, 10, 15, 20, 30, 32점.
와.
이런 식으로 해요. 이번 라운드는 제가 경비벌레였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는 다음 사람이 경비벌레. 요렇게 해서 인원수만큼 경비벌레 돌아가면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게임에 익숙해지면은 이 규칙 하나 추가해도 괜찮아요. 이게 누군가의 차례가 끝났을 때마다 나 규칙 바꿀래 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요건 뭐가 다른 거냐면은 꽃 위에 카드 내는 규칙이 달라져서 요렇게 된 망원경을 보고 있는 동안에는 공통점이 없는 카드를 내야 돼요. 가령 요거 낼 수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뒤집으면 다시 공통점이 있는 카드를 내야 해요. 간단하죠? 어? 장난꾸러기 호박벌이었습니다.